일단 시계 있는 곳을 다 찾아야 되네. 그리니치 5시. 모스크바 이건 8시. 북경 5에다 8 더하면 3인가? 오케이. 하나가 없다. 1시 아니야? 1시야? 북경 1시라고? 어? 정신 차려. 시간은 12시야. <laughs> 미안합니다. 사실 지금 굉장히 피로해요. 한계점이 오고 있어요. 저 아저씨 저거 소리 듣고 가나 보네? 광 하고 열려가지고. 문을 왜 닫아? 아저씨 거기서 혼자 뭐해? 아저씨 비밀 동영상 보고 있지 지금. 날 봤다고? 실화야? 어떻게 봤지? 여기였잖아요, 여기. 여기 아닌데? 뭐야, 저 아저씨 저기 왜 들어왔어? 이상한 아저씨네? 어디지? 앙! 앙! 여기다.
자, 이거 하나는 뭐예요? 여우방울? 방울은 왜 있지? 뭐 이거 그 경비 엉덩이에 달아주는 건가요? 그냥 컬렉션인가 방울도? 옛날엔 이거 쫓기고 있을 때 세이브도 안 됐는데. 여기서 가는 게 아니요? 아, 신관에서 구관 돌아갈 때 미로가 되는데 그걸 없애주는 거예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주인공 숨 넘어가는데? 앙! 앙! 아, 저분 PD분이에요? 아, 진짜? 레알이야? 가자. 아! 그만 와! 옥상, 옥상. 어? 여기지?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경비 못 들어오지 않을까? 자, 누군가 물속에서 나를 보고 있어요.
어! 이블 위딘에 나오는 그 사람같이 생겼는데? What? 야, 뭐야 이게? 야, 왜 수영장에 인어를 풀어놨어? 아, 극혐. 어디로 가는 거야? 에? 왜 이렇게 좁지? 어! 왜? 왜? 어? 뭐야, 왜 갈 수가 없지? 왜 다시 돌아가야 되지? 아! 아! 하지 마라! 아! 아이, 뭐 수영이야 자신은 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 아줌마가 때릴 것 같은데? 자세! 아하! 자세! 아, 진짜 씨. 아, 뭔데? 아, 이거 갑툭튀 깜놀이 너무 많아졌어, 게임이. 아이씨. Delay가 있어요? 잠깐만요. 아. 와, 나 진짜. 아, 원래 저렇게 안 나와. 그냥 밀친다고, 원래. 아이씨. 거지 같은 거, 진짜, 이씨. 됐다. 아. 아이씨. 아, 짜증나, 씨. 아, 나 죽을 뻔했네, 진짜. 아. 와. 뭐야. 물가 나오니까 그냥 바로 죽어버리네? 뭘 저렇게 약해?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어! 오, 안 죽네? 아이씨. 보통 떨어지면 죽잖아. 끝에 아이템 감사합니다. 개꿀. 파란색. 파란색 열쇠. 근데 저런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지? 아, 해티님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제가 이거 유튜브에 올려놓겠습니다. 가? 응, 어? 사인펜 없어! 야! 조졌다리. 조졌다리. 사인펜 노가다 하러 가야겠다, 이거. 아, 이거 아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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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저장 안 했다. 앙! 정면에 있어요. 아, 가자, 가자, 가자! 159 제1서고? 159 제1서고? 아, 감사합니다. 제1서고 먹었나보다.
저기 있는 거 봐, 씨. 먹었나봐. 아, 여기 아까 중간에 여기 있던 거 하나 먹은 거 같아. 진짜. 그러면은 내려가야 돼. 159로 내려가야 돼. 159. 159에 있는 거 안 먹었어. 어떡하지? 저 밑으로 내려가면 또 만나잖아. 맞나? 뭐 어때? 아! 아! 어이, 내려가는 길이 없어. I'm here. 아! 159 159 159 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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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 어제요? 나 어제 방송을 안 했는데? 나 진짜 오랜만에 방송하는 건데? 다른 사람인 것 같은데? 어디서? 없어! 없어! 어머나! 구에 없어. 아, 기다리셨던 분들 다, 예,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복귀 약속을 못 지켰어요. 미안합니다. 시험에 떨어지는 바람에. 아, 이것도 그 시청자분들이 나오자마자 바로 해달라고 했었는데, 아, 어떻게 시간이 잘 안 됐어. 시험을 또 떨어질 순 없잖아, 내가. 시험비가 80만원인데 또 떨어지면 진짜 한강 가야 돼, 그때는. 방법이 없어. 이거 이제 올라가서, 아, 또 왔어. 아, 진짜, 씨. 아니, 뭐야, 저거 위치 추적기 달아놨나? 왜 이렇게 잘 쫓아오지? 더 이상은 뛰면 이제 심장에 무리 가는데. 네, C 시리즈 보고 있습니다. C 시리즈. C 시리즈 두 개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금 하나는 합격했는데 하나를 떨어졌어요. 원래는 둘 다 원큐로 합격을 하고 그 방송에 복귀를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떨어졌어. 젠장. 슬픈 얘기는 그만합시다. 나름 잘 찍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많이 틀렸더라고요. <laughs> 왠지 답인 것 같은 거를 골라서 다 찍었는데 너무 많이 틀렸더라고.
5개면 되지 않을까? 아, 그냥 다 뽑아가자. 어? 개공포. 동전이 없다. 나는 거지다. 도시락이 더 좋아요? 아, 진짜요? 도시락은 300원이던데? 너무 비싸. 자, 사인펜이 생겼기 때문에 저장을 하는데, 잠깐만, 사인펜 하나 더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잠깐만, 아까 159라 그랬죠? 159. 다 먹자. 159. 사인펜 다 먹어야 되겠어. 청심환은 아까 먹어봤는데 피가 안 차던데? 내가 9반 들렸나 아까? 내 머릿속에 지우개인데? 내가 아까 그 9반에서 먹었나? 어? 사인펜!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자, 1반. 1반은 아마 1층에 있겠죠? 아, 2층에 있다, 1반. 반대쪽. 청심환은 피로회복이 아니라 상태 이상. 상태 이상이 있어요, 이 게임에? 슬로우 같은 게 있나? CC기가? 일반은 먹었나 본데. 사인펜 없다. 빛나는 물체가 없어. 작고 동그랗고 빛나는 그 물체가 없어. 나 이제 뭐 하는 거지, 나 근데? 칠판. 아, 우와. 야, 씨. 어떻게 봤어요? 안 보이던데? 아니, 나 진짜 나 눈이 나빠졌어. 나 눈 원래 되게 좋았는데 속눈썹이 자꾸 눈을 찔러가지고 난시가 너무 심해졌어. 밑에 층인가? 나 뭐 하는 거지? 옥상인가? 아! 2층! 걸어가자. 2층이네. 아니, 이거 옛날에는 여기서 떨어질 수 있었거든요, 이거. 이거 떨어지는 게 개이득인데.
배선판에 퓨즈 바꾸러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 그거 꽂으러. 이거 뭐야, 이거. 나무 판때기 꽂으러 가는데요? 이거. 짜란!
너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예?
아무도 학교 밖으로 못 나가. 죽어!
왜 저러시죠? 아저씨 그러다 이제 그 뭐야, 참다랑어 들고 다니는 아저씨한테 혼난다.
비켜요! 들어가야 해요! 안 돼! 저기에 내 딸이!
화재 방지용? 안 바꿨는데? 뭘.
이거 놔! 안 돼!
퓨즈 미리 안 바꿨는데? 퓨즈 미리 바꿔야 돼?
네 놈들이 내 아이를 죽였어!
조졌다구나? 왜?
절대 용서 못해!
퓨즈 안 바꾸면 무조건 죽어요? 아, 진짜?
너도 마찬가지야! 어째서 내 딸만 죽어야 하는 거야?
오, 노래가 굉장하네요, 노래가. 문 안 열려. 일자길이야. 다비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방송 안 하십니까, 다비다님? 아! 심장! One kill! One shot one. 나는 심장이 없어. 나는 심장이 없어. 그래서 피도 안 나.
아이씨, 나 이거 안 먹었는데. 아, 저장 안 했잖아 그거. 아이씨, 그냥 해야겠다. 짜증난다. 아, 나 그거 사인펜 다 먹고 저장을 당연히 안 했지. 사인펜이 아까우니까. <laughs> 직처당했어. 아이씨, 더럽네. 오퍼링 끼고 왔네. 직처 오퍼링. 아, 밑에잖아, 씨. 정신 안 차려? 아, 근데 이게 옛날에는 솔직히 이 게임이 그렇게 무서운 게임 아니었는데 이게 갑툭튀가 많아져가지고. 아유, 또 안 했잖아요. 아유, 씨. 반대로 간다! 직선거리는 내가 더 빨라! 아! 하하, 오, 왜, 오, 웬, 웬, 웬! 아! Teabagging, teabagging, teabagging! 아! 무빙이 이상해요. 내가 원하는 무빙이 안 돼. 이게 데바데였으면은 내가 72HR에 그거 했지. <laughs> 돌았지 막 제자리에서. Teabagging 하다가 <laughs> 백구한테 뚜까 맞아 죽었어. 아, 근데 나 진짜 처음에 그거 여자 귀신 나온 거랑 그 인어공주가 나 깜짝 놀래킨 거에 나 진짜 심장 터질 뻔했어. 진짜 개깜놀했다 진짜. 상상도 못한 진짜. 아, 형, 아, 제발. No, no. 오지마. 아, 미리 이걸 해놔야 된다고? 그렇구만. 왔어. 아, 극혐. 극혐, 극혐. 아이! 반대로 간다. 너 여기 올 수 있니? 오! <laughs> 야! 너 원래 이런데 못 오잖아. <laughs> 쟤 원래 여기 못 오는데? 아니, 저, 씨. 새로운 기능이 생겼네? 원래 쟤 저런 거 이용 못했는데, 원래. 왔어. 바로 옆까지 왔어. 하지만 나는 이벤트 개꿀. 안녕.
저 아줌마 그 명중률은 낮은 것 같아.
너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아무도 학교 밖으로 못 나가.
알았어요. 안 나갈게요, 아줌마. 최단 루트로 간다. 구조물을 끼고 도는 거야. 이렇게 데바데처럼. 최단 루트로 간다. 뒤를 보지 않는다. 대꾸와 2차전. 이번엔 티배깅을 꼭 해보겠어. 성화랑 목소리가 비슷해요? 아! 안돼! 최단 루트 실패했어. 아! 두 번째 실패! 뭐야 이거? 아, <laughs> 어차피 이벤트야. 빨리 오나 늦게 오나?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였어 이거? 도플갱어랑 발목 귀신이요? 난이도가 낮아서 없는 거 아닌가? 뭐야? 방금 성화 아니었어? 저거 문신 있는 거는 성화인데?
불쌍한 내가 끝까지 지켜줘.
아줌마 구두 이쁜 거 신었네. 핑크 구두.
야, 너 괜찮아? 다친 데 없어?
응, 난 괜찮아.
그래도 다행이야. 대체 널 왜 죽이려고 한 걸까?
죽은 딸 때문에 미친 것 같았어.
죽은 딸이라면 설마... 아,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까 강당 쪽에서 지영이의 비명이 들렸어.
뭐? 지연이가?
미묘한 예감이 들어. 소영이가 마지막으로 뭔가를 꾸미고 있는 거야.
소영이 나쁜 계집애 지연이를 납치해?
넌 먼저 강당으로 가.
내가 간다, 지연아.
강당에서 만나자.
내가 비록 첼시는 싫어하지만 간다. 널 구하러 내가 간다. 잠깐. 가기 전에 할 게 있다. 사인펜을 먹어야 돼. 뭐야, 5반에 왜 사인펜이 없지? 사인펜 두 개나 있네? 뭐지? 먹었나? 사인펜을 언제 먹었지? 뭐지? 누구 루트 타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분들은 성화 루트를 타길 원해요. 하지만 나는 지연이 루트를 타고 싶어.
성아는 같이 있으면 피곤한 스타일이야. 강당으로 갑니다. 자, 제가 예전에 그 화이트데이를 했을 때 윈도우 10에서 하도 튕겨가지고 여기를 못 왔거든요. 그때 제가 저기 신관까지는 플레이를 해봤는데 여기는 플레이를 못 해봤어요. 우왕청심. 여기는 난 아예 몰라. 그래서 처음 와봐 여기. 파스 엔딩을 예상합니다. 파스 엔딩이 뭐죠? 가스 엔딩이면은 여자친구가 생겨야 되는 거 아닌가? 가수들 다 여자친구 있잖아. 뭐야 이거? 어? 아이! 쟤 왜 저기, 와! 누구긴 임마 노란색 입었잖아 임마! 빨리 내려간다. 아, 저기로 내려가는 건가? 오, 잠깐만, 반짝이는 거 있다. 아, 여기 다시 내려가는 거고. 돌아가는 거고 저거는. 아, 여기로 내려가는 거 아니네? 지연아, 잠깐만 기다려. 일단 아이템이 있는지 좀 볼게. 막혀있어. 근데 저런데 꼭 끝에 가면 아이템 있단 말이야?